엄청 많아 여기 지금 난리 났어. 지금 다 개미 남는 게 없어. 아. 안 오는 거다 이제. 너네 한 번만 더 와라. 알았어 해봐 너. 아, 또 써. 뭐냐고. 아, 아직 유니폼도 못 갈아입고 이 난리를 오자마자.
아침 먹으러 갑시다.
Tasty.
이거는 저희 $2 샵에서 산 화장품 정리대예요. 2불밖에 안 하는데 quality가 되게 좋아서 완전 hot item입니다. 이 정도 쓰레기 나왔어요.
되게 되게 커. 오늘은 드디어 쉬는 날입니다. 휴무를 받아서 아침부터 일어나서 아침 먹고 좀 뒹굴거리다가 발목 부상 때문에 저번에 받았던 그 치료를 오늘도 ACC 치료를 한 번 더 받으러 가기로 돼 있어서 시티로 나가는 버스를 타러 가는 길이에요. 여기는 가는 이 오르막길이라서 이게 좀 뭔가 제가 사는 지역은 오르막길이 너무 많아요. 힘들어 가다가. 지금은 오늘 지금 끝나요. 오늘
진짜 좋다. 이렇게. LCC 다 받고 지금 밥 먹으러 왔어요. 한식집에 왔는데 뭘 먹을까? 이거 아니면 이거를 먹고 싶은데. 와, 진짜 맛있게 생겼다. 반찬하고. 13불에 햄버거인데? 비벼볼까요? 그냥 김치볶음에 밥이랑 계란이 이렇게 나온 거구나.
이게 뭔지 아세요? 이거? 여러분, 저 지금 새똥 맞았어요. 아씨. 지금 출근하는데 이 어깨 쪽으로 뭐가 뚝 떨어지는 거예요. 그래도 뭐야 하고 봤는데 새똥 맞았어. 이렇게. 아, 나 진짜 완전 오늘 대박이다. 아, 이상한 참새 같은 애가 나무에서 뒤쪽 보고 똥 쌌어. 이거 봐. 아, 짜증나. 아, 어이없어 진짜. 와, 이 진짜 어마어마한 이 타이밍. 오늘 흰 옷 입었는데 와, 딱 가방끈에 떨어뜨린 거 있지? 이거는 진짜 조준했다고밖에 볼 수 없다. 이 새끼 진짜. 똥 맞으면 좋은 일 있으려고 그런 거라고 그러잖아요, 미신에. 나 이제 미신 안 믿어. 쌍무지개 이후로 절대 믿지 않아요. 그냥 재수가 없었던 거야, 이건. 내가 좋게 생각하려고 해도 진짜 어이가 없다. 그 확률로 나한테 똥을 싼다고? 와, 진짜. 대박이다, 정말. 지금 점심시간이라 밥 먹고 저 로또 하는 중이에요. 절대 믿지 않아요. 나 진짜로 이제 미신 안 믿으려 그랬는데 절대 믿지 않아요. 여기서 새똥 맞으면 럭키한 거라고 막 그러셔가지고 절대 믿지 않아요. 진짜 마지막으로 한번 믿어보려고 로또를 하려고 합니다. 그래서 아, 로또 여기서도 어떻게 하는 거지 하고 잘 모르겠어가지고 마트에서 파는 건 봤거든요, 로또를. 근데 실제로 어떻게 적어가지고 내는지 몰라서 찾아봤는데 인터넷으로도 가능하더라고요. 그래서 일단 지금 로또 번호를 적어가지고 가입을 하고 카드로 이제 로또 가격을 top up을 하면 여기 홈페이지에서 살 수가 있는데 지금 보이세요? 여기가 로또가 2장만 사고 싶었는데 6불부터 결제가 되는 것 같아요. 4장부터. 그래가지고 그냥 6불을 지금 제가 top up을 했고 총 4장을 해서 로또 4라인에다가 파워볼 4라인 해가지고 대박이다. 와, 상금이 이야, 대박이다. 1등 상금. 와.
주! $2! <laughs>